여러분 잠깐만 손 멈춰 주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집 현관 어딘가에 혹은 부엌 한쪽에 소금이 놓여있지 않습니까? 응, 있는데 그게 왜? 지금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소금 하나 때문에 지난 몇 달 동안 여러분의 집에서 돈이 조용히 새어나가고 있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풍수를 공부하기 전까지는요. 여러분, 저는 30년 넘게 풍수를 연구하고 수천 가정을 직접 상담해온 사람입니다. 그 긴 세월 동안 한 가지 분명하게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복이 들어오지 못하는 집은 없습니다. 다만 복이 들어올 길을 스스로 막아놓은 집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그 막힌 길의 시작이 의외로 아주 작은 곳에 있습니다. 바로 소금입니다. 오늘 20분 동안 여러분께 소금 풍수의 모든 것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 반드시 해야 하는 3가지, 그리고 부자들이 실제로 지키는 소금 배치의 황금 법칙까지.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풍수는 기운의 흐름을 다루는 학문이라 여러분이 마음으로 참여하는 순간 그 효과가 훨씬 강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금으로 기운을 정화합니다 라고 간단히 적어주세요. 어르신분들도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가장 짧고 쉬운 문장으로 안내드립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한 줄 남기는 행동은 풍수에서 복을 맞이한다는 마음의 선언으로 봅니다. 저는 올라오는 댓글을 한 분씩 모두 읽으며 여러분의 재물운과 건강운이 부드럽게 열릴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왜 하필 소금입니까? 소금은 예로부터 동양 풍수에서 정화와 보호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바닷물에서 나온 소금은 음기를 중화시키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서양에서도 악한 기운을 쫓는데 소금을 사용했고, 일본에서는 장례식 후 소금으로 몸을 정화하는 풍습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미신일까요? 실제로 소금은 과학적으로도 습기를 흡수하고 공기를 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쁜 냄새를 제거하고 공간의 에너지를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는 이런 실제 효과에 기운의 흐름이라는 철학을 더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제대로 배치하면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그 공기의 변화가 사람의 마음에 영향을 주고 결국 삶의 흐름까지 바꾸는 것입니다. 하지만 잘못 배치된 소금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복을 부르는 도구가 아니라 복을 막는 장애물이 되어버립니다. 바로 지금부터 그 차이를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바로 고쳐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30년 현장 경험에서 나온 절실한 경고입니다. 첫 번째, 현관 바닥에 소금을 그냥 놓아두는 것입니다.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처음 지나가는 관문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입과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입구에 소금이 아무렇게나 놓여 있다면 들어오는 기운이 소금에 막혀 제대로 흐르지 못합니다. 특히 소금 봉지가 찢어져 있거나 오래되어 굳어있는 상태라면 이것은 정화가 아니라 오히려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작년 가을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68살 김영자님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김영자님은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시는데 코로나 이후 장사가 시원치 않았습니다. 손님은 줄고 재료비는 올라가고 그러던 어느 날 이웃 할머니가 현관에 소금 놓으면 장사가 잘 된다고 하셔서 큰 소금 봉지를 현관 바로 옆 바닥에 두셨답니다. 그런데 그 후로 더 이상해진 것입니다. 10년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안 오기 시작했고 심지어 배달 주문도 뚝 끊겼습니다. 8개월 동안 그 소금이 거기 있었는데 김영자님은 그것이 문제인 줄도 모르고 계셨습니다. 제가 상담차 그 가게를 방문했다가 현관 소금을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김영자님, 저것부터 치우셔야 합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그래도 치우고 제가 알려드린 제대로 된 위치에 다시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20일 뒤 김영자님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손님이 갑자기 늘었어요. 단골들이 다시 오기 시작했어요. 가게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지금은 매출이 예전보다 40% 이상 올랐고 가게 확장까지 고민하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화장실에 소금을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외로 많이 하시는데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화장실은 풍수에서 가장 음기가 강한 공간입니다. 물이 빠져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재물운도 함께 빠져나간다고 봅니다. 그런데 여기에 소금까지 두면 정화 효과가 아니라 오히려 음기를 더 강화시키는 역효과가 납니다. 소금은 습기를 흡수하는데 화장실처럼 습한 곳에 두면 소금이 계속 물기를 머금어 음의 기운을 더욱 무겁게 만듭니다. 서울 용산구에 사시는 50살 박미선님의 이야기입니다. 박미선님은 회사에 다니시는 직장인인데요. 3년 전 새 아파트로 이사가면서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냄새가 신경 쓰여서 예쁜 도자기 그릇에 소금을 담아 화장실 선반에 두셨습니다. 디퓨저처럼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쓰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간 후부터 이상한 일이 계속됐습니다. 승진 기회가 두 번이나 날아갔고 보너스도 기대보다 적게 나왔고 무엇보다 집에만 오면 기분이 가라앉는 것입니다. 친구들이 놀러와도 여기 분위기가 왜 이렇게 답답해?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1년 반 동안 그 상태로 지내다가 제 강연을 듣고 나서야 원인을 아셨습니다. 바로 화장실 소금 때문이었습니다. 박미선님께서 그 소금을 치우고 화장실은 환기만 자주 시키고 거실에 제대로 소금을 배치했더니 2달 만에 프로젝트 리더로 발탁됐고 6개월 뒤엔 팀장으로 승진하셨습니다. 본인도 신기하다고 하시더군요. 같은 일을 하는데 갑자기 평가가 달라졌어요 라고요. 세 번째, 침실 머리맡에 소금을 두는 것입니다. 악몽을 막기 위해서라고 머리맡에 소금을 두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것도 위험합니다. 소금은 강한 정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머리 가까이 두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잠을 설치게 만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피곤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풍수에서 침실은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기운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침실에 소금을 두고 싶다면 절대 침대에서 2m 이상 떨어진 곳, 그리고 창가 쪽에 작은 그릇에 담아두십시오. 네 번째, 부엌 가스레인지 바로 옆에 소금을 두는 것입니다. 요리할 때 편하려고 소금통을 가스레인지 바로 옆에 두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런데 풍수에서 불은 강한 양기를 상징합니다. 소금도 강한 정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너무 가까이 있으면 기운이 충돌해서 집안에 불안정한 에너지가 생깁니다. 실제로 이렇게 배치하신 분들은 집안에서 사소한 일로 자주 다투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소금통은 가스레인지에서 최소 50cm 이상 떨어뜨려 놓으십시오. 가능하면 싱크대 쪽이나 찬장 안쪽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검은색 그릇에 소금을 담는 것입니다. 이것 정말 중요한데 많이 모르십니다. 소금은 정화와 양의 에너지를 상징하는데 검은색은 음의 색입니다. 이 둘을 조합하면 소금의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담을 때는 흰색 투명 또는 밝은 베이지색 그릇을 사용하십시오. 재질은 유리나 도자기가 가장 좋고 플라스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릇의 크기는 손바닥만 한 정도면 충분하고 너무 크면 기운이 분산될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74살 정수진님께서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정수진님은 검은색 도자기 그릇이 예뻐서 거기에 소금을 담아 거실에 두셨는데 그 후로 가족들 사이에 말다툼이 늘고 집안 분위기가 무거워졌다고 합니다. 제 조언대로 흰색 그릇으로 바꾸신 후 일주일 만에 집안 공기가 달라졌고 손주들이 더 자주 놀러오기 시작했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해당되는 것이 있으셨습니까? 있으시다면 영상 보시고 나서 바로 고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제가 30년 동안 현장에서 경험하고 효과를 확인한 소금 배치의 황금 원칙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3가지만 제대로 지키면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 한 달 안에 집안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현관 안쪽, 즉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 왼편에 작은 소금 그릇을 놓으십시오. 왜 왼쪽입니까? 풍수에서 현관 기준 왼쪽은 청룡의 자리입니다. 재물운과 안정의 기운이 머무는 방향입니다. 오른쪽은 백호의 자리로 날카롭고 변화가 많은 기운입니다. 소금은 정화와 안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청룡 자리에 놓아야 그 효과가 제대로 발휘됩니다. 그릇은 흰색이나 투명한 유리 재질로 준비하시고 천일염을 손바닥 가득 정도 담으십시오. 너무 적으면 효과가 약하고 너무 많으면 기운이 과해집니다. 그리고 이 소금은 한 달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십시오. 오래된 소금은 이미 나쁜 기운을 흡수했기 때문에 계속 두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대전 서구에 사시는 65살 이경숙님께서는 이 방법을 사용하신 후 3주 만에 10년 전에 빌려준 돈을 받으셨습니다. 연락이 끊겼던 친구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와 오래된 빚을 갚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경숙님은 그때 느꼈다고 합니다. 기운은 정말 자리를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요. 두 번째 원칙입니다. 거실의 동쪽 모서리에 소금 그릇을 하나 더 놓으십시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에너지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소금을 두면 가족 전체의 운이 상승하고 특히 사업이나 직장 운이 좋아집니다. 모서리에 두는 이유는 모서리가 기운이 정체되기 쉬운 곳이기 때문입니다.
공기 흐름도 모서리에서 멈추듯 기운도 모서리에서 머뭇거립니다. 소금을 두면 그 정체된 기운을 정화하고 새로운 에너지로 바꿔줍니다. 단 거실 소금은 현관 소금보다 양을 조금 더 넉넉하게 하십시오. 거실이 현관보다 공간이 넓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한 달에 한 번 교체해 주시고요. 광주 북구에 사시는 58살 최민호님께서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는데 코로나 이후 매출이 반토막 났었습니다. 제 조언대로 거실 동쪽에 소금을 배치하신 후 한 달 만에 손님이 눈에 띄게 늘기 시작했고 석 달 뒤에는 매출이 이전보다 60%나 증가했습니다. 최민호님은 지금도 매달 소금을 갈아주며 감사 인사를 전해오십니다. 세 번째 원칙입니다. 이것은 정말 강력한 방법입니다. 금고 또는 지갑을 주로 두는 장소 근처에 작은 소금 주머니를 놓으십시오. 천으로 만든 작은 주머니에 천일염을 한 줌 넣고 빨간 실로 입구를 묶으십시오. 왜 빨간 실입니까? 빨간색은 양의 기운이자 복을 부르는 색이기 때문입니다. 이 소금 주머니를 금고 옆이나 서랍 안에 함께 넣어두면 돈의 기운이 정화되고 재물이 모이는 힘이 강해집니다. 울산 남구에 사시는 72살 강순자님께서는 이 방법을 사용하신 후 놀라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두 달 동안 계속 마이너스였던 통장이 갑자기 플러스로 돌아섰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수입이 늘어난 것은 아닌데 지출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불필요한 소비가 확 줄었습니다. 심지어 잊고 있던 적금 만기 통지서가 날아왔고 오래전에 빌려준 돈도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금이 재물 기운을 안정시킨 효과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현관 안쪽 왼편, 거실 동쪽 모서리, 금고나 지갑 보관 장소, 이 세 곳에만 제대로 소금을 배치하면 집안의 기운이 확실히 바뀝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입니다. 소금을 언제 교체해야 합니까? 기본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신호가 있습니다. 소금 색깔이 변하거나 소금이 뭉쳐서 딱딱하게 굳었을 때 이것은 이미 나쁜 기운을 충분히 흡수했다는 신호입니다. 한 달이 안 됐어도 바로 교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체한 소금은 절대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안 됩니다. 올바른 소금 처리 방법. 이것 진짜 중요합니다. 소금은 집안의 나쁜 기운을 흡수한 상태입니다. 그것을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그 기운이 다시 집안에 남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오래된 소금을 흐르는 물에 씻어내듯 버립니다.
변기나 싱크대에 물과 함께 흘려보내십시오. 물은 정화의 상징이기 때문에 소금이 품은 나쁜 기운을 완전히 씻어내줍니다. 둘째, 만약 밖에 버리고 싶다면 종이에 싸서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흙에 묻으십시오. 땅이 기운을 중화시켜줍니다. 셋째, 절대 재활용하거나 다시 요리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미 정화 목적으로 사용한 소금은 그 역할이 끝난 것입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쉽지 않습니까? 한 달에 한 번 소금 교체하는 날을 정해놓고 그날은 집안 전체를 가볍게 청소하는 날로 삼으십시오. 그럼 기운이 계속 순환하면서 집안이 항상 밝고 가벼운 상태로 유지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지난 4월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78살 최영수님의 사례입니다. 최영수님은 80평생 단 한 번도 집안 소금을 신경 쓴 적이 없으셨습니다. 최영수님의 집에는 현관 바닥에 소금 한 봉지, 화장실에 소금 그릇, 부엌 가스레인지 옆에 소금통이 놓여 있었습니다. 모두 잘못된 위치였습니다. 최영수님 집안에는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들은 15년째 직장을 구하지 못했고 손주들은 집에 오기를 꺼려했으며 최영수님 본인도 이유 없이 자꾸 넘어지고 몸이 무거웠습니다. 월세로 들어온 돈도 나가는 곳 없이 빠르게 줄어들었고 저축해둔 돈도 병원비며 예상치 못한 곳에 쓰기 일쑤였습니다. 최영수님은 마음이 힘들어 우연히 제 풍수 강연을 듣게 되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다른 방법도 없었기에 바로 그날 저녁 집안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현관 바닥에 소금 봉지를 치우고 화장실 소금 그릇을 버렸으며 부엌 소금통을 싱크대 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현관 왼쪽에 흰 그릇에 담은 소금을 거실 동쪽 모서리에 소금 그릇을 금고 옆에 빨간 실로 묶은 소금 주머니를 놓았습니다. 한 시간이 걸렸지만 끝나고 나니 집안 공기가 달라 보였습니다. 그 이후로 놀라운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정리한 다음날 아침 5년째 연락 없던 조카가 전화를 걸어와 빌려갔던 500만 원을 갚겠다고 했습니다. 일주일 뒤엔 아들이 면접을 보러 나갔고 보름 만에 작은 회사지만 정식 취직이 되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손주가 집에 놀러와서 밥을 먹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최영수님은 그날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영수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소금 그릇을 확인하고 한 달에 한 번 갈아줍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몰랐습니다. 소금 하나가 이렇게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야 집이 숨을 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최영수님처럼 작은 정리 하나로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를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20분 동안 소금 풍수의 모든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 반드시 해야 하는 3가지, 그리고 교체와 관리 방법까지. 이제 여러분 손에 모든 정보가 있습니다. 남은 것은 실천뿐입니다. 오늘 당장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 저장해 두시고 주말에 시간 내서 천천히 해보십시오. 소금 그릇 3개면 충분합니다. 현관, 거실, 금고 옆, 이 세 곳만 챙기면 한 달 뒤 분명히 느끼실 것입니다. 아, 뭔가 달라졌구나. 그 느낌은요. 풍수를 오래 공부하고 수많은 집을 직접 보고 느끼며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복이 들어오지 않는 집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다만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놓은 집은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복이 들어올 길을 열어두고 맞이할 준비만 되어 있다면 어떤 집이라도 기운은 반드시 들어옵니다. 좋은 흐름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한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그 준비가 바로 소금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지난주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74살 된 한 할머니께서 댓글로 이렇게 쓰셨습니다. 선생님, 소금 정리하고 나서 3년 만에 처음으로 손주가 집에 놀러왔습니다. 밥도 먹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이 할머니는 단지 소금 위치만 바꾸고 낡은 소금을 교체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움직임이 3년간 끊겼던 관계의 흐름을 다시 이어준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미 여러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며 마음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신 것만으로 이미 첫걸음을 내디디셨습니다. 소금의 기운은 바뀌는 순간 바로 공기의 흐름으로 나타났다가 며칠 지나면 마음의 편안함으로, 몇 주 지나면 관계의 안정으로, 몇 달 지나면 재물운과 건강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운은 보이지 않지만 변화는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께서 정성껏 실천하시면 그 흐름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 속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작은 부탁을 드립니다. 이 채널의 모든 영상은 여러분의 집과 삶이 더 밝아질 수 있도록 기운을 담아 제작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운의 흐름을 열어주는 작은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소금으로 기운을 정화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그 마음이 여러분의 집안 곳곳에 스며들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복의 길이 열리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환하게 비추는 흐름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금 풍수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내는 1000원 지폐 풍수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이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길을 열어준다면 1000원 지폐는 그 열린 길로 실제 재물이 들어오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두시면 바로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두 개가 만나야 진짜 효과가 나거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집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